얘는 노멀밖에 없네요. 안 깼구나, 이거. 처음 오는구나, 여기. 맵이 굉장히 어둡네. 길이 또 막혀있어. 데미지 쿨 타임 좋아. 점점 더 체력이 올라가는 것 같으니까 데미지 3개에다가 3개 분열하는 거에다가 데미지 3개. 굉장히 어렵다고요? 데미지 3개, 쿨 타임, 분열. 나머지 한 자리 남네요. 나머지 한 자리는 쿨 타임이나 기본 발사체의 증가나 이런 거 찍어야겠다. 뭔가 자폭맨 같은 게 있네. 이 검은 안개 같은 게 자폭하려고 막 달라드는 그런 느낌이네요. 그냥 몸으로 비비는 건가? 그리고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개체수가 굉장히 적어요. 맵의 적들의 개체수가 좀 적어. 초반이라 그런가? 갈라지는 거다. 이게 뭐지? 뭐야 이게? 새로운 콜렉션을 찾았다네요? 유물이요? 그런 게 있어요? 이 맵에 뭔가 찾는 그런 게 있구나. 좋아, 데미지 2개. 데미지 30% 증가하는 거 먹었죠? 체력 10%랑. 아, 각 장마다 있어요. 그러면은 다른 장에서도 찾아야겠네. 하나도 안 먹었는데 지금까지. 쿨 타임도 나왔고. 나머지는 이제 데미지 하나, 발사체 하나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숨겨진 요소가 있었구만. 자석이다. 자석은 나중에 먹고. 요거는 발사하는 거죠. 발사하는 거. 발사하는 거라고 하면 데미지를 못 가는데.
발사체를 못 가겠다 이러면. 발사체를 어떡하지? 발사체 하나 가고 싶은데. 데미지 2개로 가죠. 데미지 2개인데 좀 부족한 것 같아. nightmare가 아니까 상관없나? 발사체 가야 돼. 안 나오네. 대신 좀 필요한 것 같고. 발사하는 걸 가면은 저게 발사체를 커버해 주려나? 적들이 커지면 되겠구나. 어? 얘가 보스인가 보다. 엘리트인가 보다. 대시를 하네, 얘는? 발사체까지 다 찾았고. 짧게 대시를 한다, 쟤. 신기하네. 지금까지 패턴이 있는 엘리트가 있었나? 딱히 자석도 필요 없네요, 이 맵은. 맵 자체가 좀 작아서 굳이 자석이 필요하지가 않다. 나중에 필요하겠다. 대시 먹었고 스피드 먹었고. 하나 남았죠, 레벨. 샷건에다가 뭐 먹는다고 했지? 저 뭐 먹는다 했죠? 샷건이랑 반딧불이랑 하나는 랜덤. 샷건은 대시 있으니까 빨간색으로 가고, 빨간색 갈 거면 사거리 하나 있어야 됐던 것 같고, 사거리 하나에 빨간색. 그리고 파란색은 뭐 사거리 필요 없었고, 파란색은 데미지랑 쿨 타임. 거기다가 발사체 이렇게 가면 되겠다. 터지는 것도 하나 가죠. 잡몹이 셀지도 모르니까. 됐죠? 빨간색.
샷건. 그리고 완드 하나 갈까? 완드도 나쁘지 않긴 해요. 근데 보스딜을 도와주나 얘가? 잡몹용? 완드 하나 가죠. 완드 나쁘지 않아. 완드는 뭔 색으로 하지? 완드가 초록색이 내 몸 주변이었고 파란색이 좀 오래 지속되는 회오리, 토네이도 같은 느낌이었고 빨간색이 개수가 좀 많아진 느낌이었고 초록색은 분열을 굉장히 많이 하는 그런 느낌이었죠? 반딧불이다. 이렇게 하죠. 네, 방금 왔어요. 처음 하는 거예요, 여기. 그러면은 얜 분열을 많이 하니까 곱하기 분열을 많이 가면 되겠다. 악몽이 굉장히 어렵나요? 지금 악몽만 난이도 다 깼고 여기 하나 악몽 난이도 안 열려있길래 하는 중입니다. 말로는 굉장히 어렵다고 하는데 몇 번 try 해야 될 정도라고 하는데 얼마나 어렵길래 그러지? 난이도 좀 많이 있나 보네요. 얘 파란색 안 됐죠? 요거 잠깐만. 얘는 발사하는 미사일이었어. 발사하는 미사일이니까 분열하는 거 나쁘지 않고, 분열하는 미사일에다가 데미지 2개, 쿨 타임, 분열하는 거 2개, 터지는 걸 하나 가야 될까? 터지는 건 잘 모르겠네요. 어? 얜 또 뭐야? 왜 좀 기괴하다. 원래 이 게임 좀 기괴하긴 했지. 얘도 뭐 대시 같은 거 하지 않나? 얘도 하네. 여기 엘리트는 다 대시 같은 걸 하네요. 대시라기는 좀 애매한가? 아까 그 사마귀도 대시 같은 걸 했고 얘도 좀 있네.
跟我来。
다음 것도 대시하나 그러면?
자, 데미지가 지금 몇 정도 나오죠? 300? 나 아이템에서 이게 잘 안 좋더라고, 이걸로. 광역 2개. 이건 뭐지? 이건 꽃 같은 게 있네. 광역 2개, 보스제 2개 이렇게 나눠야겠다. 경험치가 굉장히 안 오르네요. 이건 더 안 오르는 것 같아. 폭발하는 거, 폭발하는 것도 하나 가죠. 잡몹을 못 잡을 수도 있으니까. 가지 말 걸 그랬나? 그냥 데미지 갈 걸 그랬다. 어차피 회오리가 다 잡아줄 텐데, 회오리랑 저거랑. 또 폭발하는 걸 안 가면 잡몹한테 막혀가지고 보스를 못 때릴지도 모르니까. 얘는 빨간색 간다 했죠? 데미지. 얘는 데미지 위주로 합시다. 데미지 3개에다가 쿨 타임 하나, 사거리 하나, 나머지 하나는 분열? 그 정도? 분열이나 발사체. 이렇게 하면 되겠네. 4개, 6개, 3. 아직 뭐였네. 얘는 쿨 타임 필요하죠. speed up은 굳이 필요한가? 근데 무슨 색으로 갈지도 안 정했죠, 얘. 일단 초록색은 아니야, 확실한 건. 초록색은 안 갈 거고, 파란색도 좀 애매하고요. 빨간색 아니면 저거 갈 건데, 무지개 갈 건데. 지금 파란색 2개, 빨간색 하나 가죠. 초록색 하나 섞고 싶으니까 쟤를 그거 하면 되겠다. 쿨 타임 하나 갈 거고. 쉴드를 하나 가고 싶으니까 쟤를 섞으면 되겠. 무지개로 가죠, 쟤는. 발사체 2개? 이미 하나 먹었죠. 발사체 분열 2개? 폭발에다가 발사체 분열 쿨 타임. 그럼 데미지 2개 합시다, 나머지는. 아, 맞아. 이거 진짜 갓패치. 너무 불편했는데. 스페이스로 바뀐 건 진짜 잘해줬어. 맞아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편해.
데미지 찾아야 되죠, 얘는. 그리고 파란색 갈 거고. 얘는 빨간색이고 사이즈 안 갈 거고 스피드 필요 없고. 아, 쉴드 찍고 싶다. 빨간색 갈 거였는데. 어? 얘가 엘리트인가? 아닌가? 약한데? 약하다. 엘리트 아니다. 오, 맞네? 뭐야. 이 녀석이 엘리트였구나. 자세히 못 봤었는데. 폭발하는 거, 보스들이 할 거라 폭발하는 건 필요 없어요. 하지 말죠. 얘 보스 메인들이니까 안 먹을래. 사실 nightmare가 아니라서 막 가도 될 것 같은데 얘는 좀 세게 만들죠. 분열하는 것도 나쁘진 않고 얘 데미지 세지니까. 데미지 3개, 쿨 타임, 분열하는 거, 그리고 레인지, 사거리. 사거리 하나 정도면 되겠죠? 작겠지? 근데 지금 쿨 타임, 폭발, 분열 2개 그러면 데미지 2개가 되고 파란색가 되고. 잘하면 한 번에도 가능할 것 같아요? 얼마나 세길래 그러지? 보스들은 이렇게 막 센 느낌이 없던데. 어? 잠깐만. 얘가 지금 분열, 데미지 2개, 쿨 타임. 이거 안돼. 빨간 색깔. 어, 좋아. 요건, 오, 얘 보스, 얘 엘리트인가 보다. 되게 잡몹처럼 생겼네. 크기만 큰 호구네요. 얘 대시는 없고. 약하다 해도. 이 상자는 반딧불이 업그레이드 하고 먹죠. 얘는 무지개가 안 됐지? 아, 이거 노란색이잖아. 이거 아니잖아. 토네이도는 분열. 너 무지개 갈 거면 분열 갈 거니까 요거 분열 좋아. 요거 둘 다 먹고 싶은데? 일단 요거 먼저, 스몰 토네이도 먼저.
얘는 쿨 타임, 분열, 분열, 데미지, 데미지. 지속시간도 하나 가면 나쁘지 않겠는데, 쟤는? 나오는 거 보고 가죠. 그렇게까지 막 중요하진 않으니까. 이것도 나왔다. 좋아. 지속시간도 하나 나쁘지 않겠는데? 보스 때릴 거면 지속시간 하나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무지개는. 그럼 데미지를 두 개밖에 못 가네? 뭐 근데 잡몹용이니까? 나쁘지 않아. 자석 어디 갔지? 아껴놨는데. 여기다. 이건 아껴놓죠, 자석은. 위에 뭐가 나왔는데? 네, 빨간색 됐고, 분열이 있고, 사이즈 필요 없고. 일단 빨간색 3개 쳐놓자. 로어? 소리 지르는 거? 나쁘지 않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먹어? 먹을 수 있구나. 여기 위에서 죽으면 그냥 여기 이 위로 떨궈버리네, 애들이. 근처에 땅으로 떨구는 게 아니라. 못 먹네요, 저거. 자석 없으면. 저래가지고 더 레벨을 못하겠다. 얘는 파란 거 갈 거고, 쿨 타임이 있고, 데미지만 찾으면 되네요, 얘는. 파란 거. 아, 이거 진짜 필요 없는데, collect 하는 거. 아니, 아니구나. 아니, 이거 그거구나. 경험치 10% 상승이구나. 패시브가 안 나오는 게 많은 건 그거예요. 돈 주고 뚫어야 되는데 거의 다 돈을 주고 못 뚫었어요. 뚫어야 되는 걸 제가 못 뚫어가지고 아마 안 나오는 게 좀 많을 겁니다. 그리고 넉백 같은 건 제가 닫아놨어요. 쓸모가 없는 것 같더라고. 데미지 2개 갈 거고, 나머지 하나를 뭘로 가지? 기본 발사체 업그레이드 하는 걸로 할까? 기본 발사체로 가자. 분열 2개 가도 되게 볼만할 것 같긴 한데 지속시간도 가야 되는데 뭐가 되는 게 좀 많네요, 토네이도는. 지속시간 좋아. 지속도 하나 가자. 이러면은 나머지 하나를 발사체를 못 가겠네. 데미지 2개로 가죠. 데미지 너무 낮으면 약하니까.
데미지 누리 하자. 일단 요건 원하는 거 다 먹어놨고. 3개, 3개네. 샷건이 제일 느리게 되겠네. 뭐야 이거. 뭐가 있었는데 사라졌어요. 뭔가 엘리트 느낌이긴 했는데 쿨 타임 아니죠. 데미지가 되죠. 버려. 데미지 좋아. 뭐야, 사이즈? 필요 없어. 색깔만 맞추면 되네 이제. 그래서 이쯤에서 자석을 한번 먹어볼까? 그러니까 먹으면 또 하나 더 나오겠지? 3개 정도는 기본적으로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땅에서 떨어지는 느낌으로 나오더라고 이게. 내가 죽여서 나오는 게 아니라. 얘는 무지개로 갈 거예요. 무지개로 갈 거니까 나쁘지 않고. 부활. 이 친구는 데미지, 쿨 타임 둘 다 필요하고. 데미지 먼저. 어휴, 먹을 뻔했다. 어우씨. 이 친구는 무지개니까. 이 influence는 도대체 뭐죠? Influence gain up by 15%. 지금 뭔지 모르겠네. Additional lure. Shield 가고 싶은데 쉴드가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세다. 잠깐만, 1, 2, 3, 4, 5. 데미지 하나 가고 일단. Influence가 경험치예요? 아, 이게 죽이면 오르는 경험치랑 이 주워먹는 경험치랑 따로니까 죽여서 먹는 경험치가 오르는 거구나, 저거는. 카오스 모시기는 그 10%는 그걸로 오르는 거고, 주워먹는 게 오르는 거고, 저거는 그냥 죽이는 경험치구나. 그렇구만. 쉴드 왜 안 나와? 얘는 데미지, 데미지, 쿨 타임. 그리고 잠깐만, 두 개 남았네? 사거리 하나 가고 싶은데? 레인지 없네? 스피드, split, 데미지, duration. 사이즈는 아니죠. 뭐 자꾸 손이 자꾸 들어오는데? 저 손 그거 아닌가? 그 굶지마라는 게임에서 밤에 불빛이 없으면 저런 손이, 뭐야 이거 뭐야?
손이 저렇게 나오는데 그거랑 되게 비슷하다. Shrapnel counter? 나쁘지 않죠. 아, 근데 이러면은 그건데. 아니, 안 먹어. 터지는 거 안 먹어. 아, 설마 닫아놨나, 내가? 사이즈를 제가, 사이즈가 아니고 그 레인지를 설마 닫아놨을 수도 있어요. 안 돼, 얘는 왜 안, 아, 설마 닫아놨나, 이것도? <laughs> 설마 제가 이거 닫아놨나 본데. 이거 안 나온다. 이거 안 나오는 게 맞나 보다. 닫아놨다, 이거. 초록색 닫아놨네. 초록색 패시브를. 아, 왜 닫아놨어. 노란색이나 낫지. 둘 다 하나씩 나오면 업그레이드 가능하네, 이제. 일단 전부 제가 원한 대로 다 해놨어요. 잘 나왔다. 내가 원한 거 다 나왔다. 샷건은 레인지가 안 나올 것 같은데? 이건 피 회복이고 lower cool time이고. 맞죠? 저 무지개 회복 안 됐죠? 제가 업그레이드 하면 되고. 좀 이상한 녀석들 나오기 시작하는데? 안 나오는 게 확실하다, 이건. 그러면은 타수를 가고 나머지 하나를 저거 가면, 이거 안 먹어지네? 허리케인. 이게 발사체가 굉장히 많아지는 뭐였죠? 분열, 분열, 분열. 생각처럼 많이 안 나가는데? 기본 발사체를 안 먹어서 그렇구나. 아, 기본 발사체를 안 먹었다. 뭐 괜찮아요. 데미지가 높으니까 대신. 반딧불 하나만 먹으면 되는데. 샷건도 하나네요. 둘 다 하나네. 샷건은 데미지 먹을 거고 발사체는 파란색 먹으면 되고. 여기 있다. 좋아. 이게 미사일이었죠? 퍼런 미사일. 보스딜하기 나쁘지 않아 이게.
跟我来。
점 뚫는 것도 괜찮고.
방향을 정할 수 없던 거였나 이거? 지 맘대로 나가네? 아, 방향이 안 정해지네요. 뭐, 이건 상관없어. 이런 보스딜하기 좀 애매하다. 내가 정하는 게 아니라. 이거랑 샷건으로 같이 보스딜 하려 했는데. 좋아, 데미지.
为正义而战，新兵！
됐어. 아, 이거 사거리가 있었어야 되는데 이거 보스 때릴 수 있으려나? 보스를 때릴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이게. 보스 딜은 이 빨간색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샷건 자체가 보스 딜이 좋은데 그 중에서도 빨간색이 제일 좋은 것 같아. 넉백이 있는 대신 그만큼 딜도 확실해. 보스도 18분에 나오겠죠? 끝나고 사거리 열어놓자. 어휴, 자꾸 끼는 데가 있네. 낑겨. 보스 언제 나오려나? 몹을 잡은 거 보니까 10,000마리 잡았는데 보통 2마리, 2만 마리 넘게 나오더라고요. 여기는 확실히 좀 적게 나오고 적게 잡나 보다. 근데 레벨은 또 40이네. 경험치를 많이 주나 애들이? 나다. 50만짜리네? 뭐야? 뭐 맞고 나는 거지? 피가? 뭔가 보이는 것보다 훨씬 긴데요? 공격이? 훨씬 길게 공격한다. 그리고 자꾸 올라오네. 이런 느낌이구나, 보스가.